자문 모델은 일종의 모형이라고도 합니다. 자문의 모형이다. 이렇게 제시할 수 있어요. 우리는 앞에서 자문의 종류를 봤어요. 자문의 유형을 본 거고 이거는 모델이나 모형을 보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정신건강 모델이 있습니다. 제가 좀 중요도는 있는 것은 별표를 칠게요. 제가 기억하기에 시험에 이제 출제됐던 것들. 정신건강 모델은 별표 하나고 여기서 삼 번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삼 번에서 이 환자가 있다. 그러면 이 환자는 문제 해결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자문가와 환자 사이, 치료자와 환자 사이의 관계, 치료자와 치료자와 환자의 관계는 평등한 관계로 보았다라고 했어요. 평등한 관계로 보았다. 자, 그리고 이 치료자는 조언과 제, 어, 지시를 제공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했는데 거기 보면 이 번을 봐주세요. 이 번을 보면 자문가는 자문 요청자가 자신의 능력 범위를 넓힐 수 있다고 하며 단지 저, 전, 음, 전문적인 조언과 지시를 제공한다라고 했어요. 자문가라고 할게요, 저는. 왜냐하면 우리 자문 모델이니까 자문가는 어, 어떤 조언을, 조언을 제공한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지시를 제공한다라고 했어요. 조언과 지시를 제공할 뿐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이제 정신건강 모델 하면은 여기서 이제 환자가 등장하겠죠. 그 다음에 치료자와 환자의 관계는 평등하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자문가는 조언하고 지시를 제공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자, 포인트가 바로 이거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조직 모델이 있는데 조직 모델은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라고 해요. 자, 조직 인간관계 모델입니다. 조직 인간관계 모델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조직 사고 모델이다라고 합니다. 조직 사고 모델이다. 자, 여기에서 이 인간관계에 포인트를 주시고 사고의 포인트를 주시면 돼요. 인간관계는 상호작용을 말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조직 내, 조직 내, 조직 내 대인관계, 대인관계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조직에서, 조직에서 이루어지는 게 있죠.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이라고 하는 것이나 그 다음에 의사결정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예. 그 다음에 조직에서 사람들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러한 역할을 규정하는 거, 역할 규정 등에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규정 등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바로 조직 사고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조직 옹호 모델이 있습니다.
자, 조직 옹호 모델은 우리가 그냥 옹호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세요. 옹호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거기에서 어, 부모나 환자의 동반자 관계라고 그랬죠. 그래서 부모나 부모 환자와의 환자와의 동반자적 관계, 파트너십을 말합니다. 자, 동반자적 관계, 관계를 자, 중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옹호라는 단어의 힌트를 얻으셔야 돼요. 옹호라고 하는 것은 대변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거기에 보면 문제 해결을 위한 지식도 갖고 있어야 되고, 문제 해결을 위한 지식도 갖고 있어야 되고, 옹호 과정에 대한 지식입니다. 옹호 과정에 대한 지식도 소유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옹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법률적인 측면이라든지 대중매체라든지 법률적인 측면, 대중매체, 대중매체 활용이라고 되어 있었죠. 그 다음에 뭐 사회적 지지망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대중매체 활용, 그 다음에 사회적 지지망 구축, 사회적 지지망의 구축 등이 요구되죠. 자, 이것은 왜 필요하냐? 우리가 이제 옹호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죠. 이런 것들을 필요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과정 모델인데, 자, 과정 모델에서 좀 중요한 단어는 협력이란 단어예요. 자, 여기 아까 조직 옹호 모델 별표 치고 넘어가고요. 과정 모델도 별표 치고 넘어가세요. 거기 보면 치료자와 환자 간의 협력이란 단어가 나와요. 치료자와 치료자와 환자 간, 환자 간의 협력을 강조하는 것이죠. 자, 이게 이제 시험 지문에 출제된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환자가 이제 이 협력이라는 단어는 대인관계에 대한 상호작용이잖아요. 그래서 어, 환자의, 환자의 대인관계 상호작용, 상호작용 이해도를 높이는 것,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행동주의 모델인데, 행동주의 모델은 그냥 쉽게 몇 글자만 쓸게요. 행동주의 모델에서는 학습 이론에 기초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행동주의 이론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학습, 학습 이론, 학습 이론에 기초한다. 자, 그 다음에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은 줄이고 바람직한 행동은 늘린다라고 하는 거, 행동 수정이요. 행동 수정에 목표를 둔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한 가지만 더 적는다면 자문자와 피자문자, 자문가와 피자문가, 자문가와 피자문가 간, 자문가 간의 분명한